자, 시작한다. 와! 꺼져! 어? <laughs> 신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자마자 죽었어. <laughs> 공격. E랑 Q 스킬? 그래, 이거지. 아, 근데 인간적으로 내가 조작을 너무 못하는데? <gasps> 아, 왕을 타락시켰구나. <gasps> 19금 아니지? <gasps> 잠깐만, 두드려 맞는데? 아, 딱히 꾹 누른다고 뭐가 더 되진 않구나. 차라리 연타하는 게 낫겠다. 약간 던파 같은데요? 던파 같은데? 조작감 개 구린 던파 같은. 뭐야?
이젠 내 차례야.
오, 뭐야?
이 않고 지원하겠습니다.
아, 효과가 유지되나 보네. 캐릭터 바꿔도 원신처럼.
어때? 레온의 힘이 없어지지 않지? 너에게 우리의 힘을 빌려줄게.
아, 이래서 원신이랑 비슷하다는 거구나.
나와 레온의 힘을 이용해 이 악몽을 벗어나는 거야.
너무 옹졸하게 뛰어가는데? 오, 오, 좋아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저도 맞대.
받아라!
잠깐만, 잠깐만, 나 캐릭터 파악을 좀 하게 해줘라. 아, 얜 일직선으로만 가네? <laughs> 잠깐만. 저도 맞대. 다구리 너무 하잖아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
이대로 제대로 된 공격이 필요해.
근데 이거 왠지 폰으로 하는 게 조작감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컴퓨터 조금 불편해요.
내가 없으면 안 되는군.
오, 역해가 제일 좋은데? 방금 잠깐만, 근데 잠깐만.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.
빛이여, 내게 답을!
도망쳐.
<laughs> 약간 보물 상자를 약간 배설한 느낌인데.
빌려줄게.
약간 뭘 나트시 나오니까 너무 웃긴다.
당신을 토드버그로 안내할게.
뭐야. 자동전투. <gasps> 우와, 나한테 CD 내렸다. 너무 좋다. <laughs> 이렇게까지 좋아도 되는 거냐? 으이. 아, 자유로워졌다. 진짜 나보다 더 잘하네. <laughs> 와, 진짜 나보다 훨씬 잘하네. <laughs> 잠깐만. 한번 양코로 틀어봅시다. 제가 양코로 트롤링을 엄청 했거든요. 원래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봅시다. 막 이게 원래 양코 플레이다. 에이, 원래 캐릭터 좀 별로네. 에, 내가 못하는 게 아니네. 나니가 빨라요? 오, 다행이다. 쟤는 나만 못하는 게 아니었어. 쟤 자체적으로 별로였어. 역캐로 바꿔볼게. 오, 야, 법사가 좋네. 그래도 컷신은 좀 애를 썼네. 아, 망했다. 망했다. 망한 것 같은데? 어차피 보라색인데.
나는 나야.
아,
얼음 정령의 친구야. 너도 소개해줄까?
90천장이네. 90천장이네. 원신이랑 똑같네. 좋은 거 나왔다. 다행이다. 오, 그래도 좋은 사성 나왔네. 바로 화살 쏘던 남캐 바로 버립니다. <laughs> 아, 혼자 힐하고 돌고 알아서요. 30뽑이라며. 1티어 세이야 아린. 오, 1티어 세이야 아린, 2티어 에드워드라고 했어요. 깍!
과연 어떤 것이? 자, 갈게요.
자,
이렇게 하는 건가?
네가 꾸제 스토리지를, 아이씨, 망했네. <laughs> 망했네.
나는 나야. 얼음 정령의 친구야. 너도 소개해줄까?
아, 아무나 막 초대해서 깨면 돼요? 나 얘 계속 나오네. 인연인가? <laughs> 돌파하면 좋은 거 아니야? 결과적으로 39이 맞긴 해.
자, 까는 거야? 자, 갈게요.
나의 명예를 지켜줘.
이렇게 하는 건가? 와!
제발. 아. 무기 떴다. 샤샤의 평화. <laughs> 꾸제 쳐맞았어. 그러네요. 진짜 BM 원신이랑 그냥 똑같다.
세계 주인님, 특별한 걸 마침 좋은 상품이 들어왔어요.
아니, 가격까지 똑같은데? 익숙한 이 무언가. <laughs> 이야, 이건 좀 심한데? 우와. 아니, 그래도 이런 거 있는 건 조금 다르긴 하네. <laughs> 배다의 원신. <laughs> 그래도 뽑기권 반에 이렇게 9,900원. 4성 나올 거면서 참. 아, 그래도 조금 더 다양하긴 하네. 아, 근데 제가 봤을 때 매출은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매출은 잘 나옵니다. 와, 스타더스트. <laughs> 스타더스트. 그냥 스타더스트. 초회 보상까지. 가격 1,200원짜리 하나 있는 거 빼놓고 똑같은가? 아, 그냥 다 같아요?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<laughs> 너무한데? 하늘 요거 사면 되네? 두 개 사면 되지?
난 여기 있어도 괜.
과연 어떤 것이? 자, 갈게요. 이렇게 하는 건가? 와!
아, 매운데? 매출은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매출은 나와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매출은 나와. BM이 저렇게 돼 있으면 매출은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자동 사냥이 돼 있어가지고 원래 이런 게임이 매출은 나오는데 오래는 못 갈 수도 있어요. 게임 자체가 오래 가진 않을 수도 있어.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매출은 나옵니다. 아는 맛이 무섭거든. <laughs> 질러 본 사람이 알거든. 근데 예를 들어서 원신이나 이런 건 피곤해. 난 자동 사냥 게임이 좋아. 하는데 원신 BM이 좋아. 하는 사람이 있다면 완전 치저겠죠?
짜증난다. <laughs>
뭐?
이제 정리합시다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여기까지, 원래 뽑기까지 하면 정리하는 거야. 리세 추천은 1 티어 세이야랑 아린, 2 티어 에드워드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 정말로.
결과 못 얻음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리세, 리세, 빡센 편. <laughs> 아니 이게 5성이 나왔어. 5성이 일단 하나를 나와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세이야, 아린, 에드워드 말고 뭔가 하나가 나와. 그러면 리세 해도 괜찮아. 근데 5성도 안 나왔잖아. <laughs> 이거 좀 센 거야. 이거는 센 거야.
뭐?
내가 봤을 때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이거 힘들어. <laughs> 그냥 5성 이거 얘네 빼고 아무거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애들 중에 뭐 하나 나올 때까지 한다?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그럼 그건 괜찮아. 근데 그게 아니잖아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지금 5성 하나 안 나왔잖아. 이건 못 얻음.
정말로.
리셋 박스면이. 50표 나올 수도 있다고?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나 게임 더 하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50뽑 하려면 게임을 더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리셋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사실 요 선에서 계정 리셋하고 리셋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이 선에서 5성이 나와야 돼요.
정말로.
리셋을 하기 좋으려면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스토리 스킵하면 15분 컷? 그럼 모르겠다. <laughs> 스토리 스킵하면 15분 컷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 정말로.
각자 알아서 생각하시길. <laughs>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일단 스토리 특이한데, 스토리 좀 볼만하다. 공들인 듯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그리고 약간 성우 퀄리티 좋음. 단, 뭔 소린지 설명이 부족함. <laughs> 고유어 너무 많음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전투. 전투? 모바일은 모르겠으나 일단 PC는 조작감 구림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자동 전투 필수. <laughs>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자동 전투 필수. 가볍게 자사 돌려서 게임하고 싶으시면 나쁘지 않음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
괜찮아.
과금.
정말로.
그냥 원신. <laughs> 그냥 원신 BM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 정말로.
가챠 원신 확률. <laughs> 지를 거면 5,900원,
뭐?
5,900원 동월, 9,900원 뽑기권, 그리고 초회까지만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내 도움이 필요.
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캐릭터. 캐릭터? 매력적이었나? 그냥 평타. 내가 봤을 때 <gasps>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 솔직히 게임이 취향이 아니지만 캐릭터는 개 이쁘잖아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인정? 캐릭터는 좀 뽑고 싶잖아. 그거 좀 약간 보는 맛이 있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캐릭터는 좀 가지고 싶잖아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. 그렇다고 아싸리 개, 아, 이쁜 캐는 또 괜찮아요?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그래? 아니야.
정말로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스니아 트리거는 그래도 초반에도 예뻤습니다.
내 도움이 필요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<laughs> 캐릭터는 그렇다고 아주 구리지도 않았어. 평타. 평타. 안 속아. <laughs> 그래픽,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일러스트는 내가 봤을 때 취향 차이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근데 내가 저쪽 취향은 아니지만 <laughs> 취향 차이. 내가 봤을 때 이건 취향 차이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수 있어.
진짜 없어.
PC가 그래픽이 훨씬 좋음. 그래서 꾸제 평점 5.0 만점에 <laughs> 저는 2.0이요. 왜냐면 이유를 얘기하겠음. 저는 스토리는 마음에 들었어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스토리는 솔직히 나는 좀 볼만했거든요.
정말로.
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연출이 좋았고 약간 성우 퀄리티도 마음에 들었고 약간 그런 것들은 괜찮아서 그래도 구리지 않기 때문에 이거 1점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전투! 나 진짜 아까 봤죠? 나 개 못하는 거. <laughs> 나랑 안 맞아. <laughs> 이거 어디까지 꾸제 평점입니다.
난 여기 있어도 괜찮아.
꾸제 기준 평점.
정말로.
5성 1tier 영웅을 주었다면 3점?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<laughs> 5성 1tier 영웅이 떴다.
뭐?
3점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
한 일주일에서 한 달 플레이 가능. <laughs>
있어도 괜찮아.
그러니까 이거는 꾸제 기준 평점입니다.
정말로.
꾸제를 알죠? 꾸제 기준.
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게임 개못함. <laughs> 게임 개못함. 씹덕. <laughs>
뭐? 나 좋아하는 사람
씹덕, 씹덕, 애니풍 좋아함.
정말로. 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?
그런 제 기준에 그렇다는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런 제 기준, 저 기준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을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안 써요.
결론 안 사요.
오늘 요 뭐냐 별이 되어라는 여기까지 삭제는 게임사를 위해서 게임사도 열심히 만들었을 테니까.
뭐? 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없어. 뭐?
네, 나중에 혼자 몰래 지울게요.
나 좋아하는 사람 진짜.
<laughs> 나중에 혼자 몰래 지우겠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. 별이 되어라. 안녕. 안녕. 즐거웠어.